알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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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렇지.
잘 돼?
너 잘 시간 아니야? 그만 자야지.
죽은 사람을 어떻게 다시 살려내? 쉬워?
아니, 어려워. 기적에 가까운 일이야.
나만 알고 있을게. 말해줘. 언제부터 시작한 거야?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도 다시 살려냈어? 학생들이 싫어할 텐데.
에휴, 학교는 지루했지. 난 사물들이 왜 존재하는지, 어떤 방식으로 존재하는지 알고 싶었어. 웃기지도 않은 신학이나 바보 같은 음악이 아닌 존재의 법칙. 그래서 금서들을 읽기 시작했지. 아그리파, 파라켈수스.
연금술사?
진정한 과학자들이지. 천국의 지도를 그리고 별들의 궤적을 알아낸 사람들, 우리가 숨쉬는 공기를 분석하고 혈액의 순환을 알아낸 사람들. 모든 현대의학은 그 과학자들에게서부터 나온 거야. 난 자연의 비밀을 알기를 간절히 바랬어. 그 깊은 신비를 내가 밝혀내기를. 생명의 무게는 대체 얼마인가? 아우 무거워.
아,
아우 무거워. 그래서 수학을 배웠고 전기요법을 사용하고 육체 특별한 곳에 전기로 자극하는 거야.
그게 뭐야?
염화전지에서 나온 전류도 쓰고 아연판에 암모니아가 작용해 전류가 생겨.
와, 신기해. 저거 재밌겠다.
죽은 몸과 산 사람은 뭐가 다를까 궁금해졌어. 시체와 내 몸 같은 곳을 자극하고 비교했지. 생명이 시작될 것 같은 부위마다. 두뇌, 심장, 아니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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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다 전기가 너무 과했는지 내 몸 일부가 고장났어.
그래서 그랬구나.
전기 자극을 하다 의문이 생겨. 존재의 불꽃은 어디고 생명의 근원은 어딜까? 또 어디에서부터 시작될까?
하느님으로부터?
그래! 하지만 단지 하느님뿐일까?
난 모르지.
인간이 신이 될 수는 없을까?
난 모른다니까.
알아내고 싶었어. 그래서 묘지에 갔어. 난 땅속에서 썩어가는 육신을 봤단다. 벌레들이 눈을 파먹고 구더기가 뇌를 갉아먹는 걸. 사형장에서, 시체 안치소에서 삶이 죽음으로 바뀌는 순간을 봤어. 그러다 어느 순간 몇 달 뒤인데 불꽃이 확 번지듯 어떤 영감이 뜨겁게 날 뚫고 지나갔어. 생명의 가장 원초적인 근원을 찾아내면 생명을 복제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지.
그게 뭔데?
말해도 몰라, 알리나. 넌 너무 어려.
근데 그 복제 생명? 그거 번거롭게 왜 만들어?
나도 몰라. 그냥 뭐 난.
난 그냥 최초가 된 거야. 내가 그 누구도 못한 걸 처음 한 거야. 알리나, 내 능력이 어디까지일까? 난 인간을 창조할 수 있단다. 살아있는 사람을 내가! 난 신의 영역에 다다랐어.
근데 그것들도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
뭐?
그 창조된 생명이 사람처럼 결혼을 하면 아이를 낳을 거잖아.
무슨 말이야?
오빠는 창조의 신이라며. 근데 오빠 창조물이 사람처럼 결혼을 해서 스스로 생명을 낳으면 그들도 창조주가 되는 거잖아. 그럼 더 이상 오빠가 필요 없어지는 거잖아.
아니, 아니, 프랑켄슈타인!